안녕하십니까, 농부목사입니다. 저희 밀모래 자연학교 여기 삼동장 제가 관리하는 홍산 마늘밭에 왔습니다. 요새 며칠 이제 비가 계속 와서 먼저 어, 준 추비가 이제 잘 밑으로 어, 스며들었고요. 이번에 에, 녹병 이 차 방제를 했는데 예, 전체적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지금 부, 밑에 비닐이 깔리지 않은 어, 비닐 피복을 하지 않은 밭인데 어, 저희는 종자 보급하려고 이게 어, 단구마늘을 심었기 때문에 에, 전체적으로 기계파종인데도 불구하고 작황이 좋습니다. 앞으로 한 오월하고 앞으로 한 달 정도 지나면 수확인데 이제 마늘종이 좀 나오기 시작합니다. 잘 가꿔서 좋은 종자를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노래하는 농부 목사였습니다.